이동에 15시간이 걸리는 길과 3시간이 걸리는 길이 있다면 어느 길을 선택하실 건가요? 볼리비아의 수도 라파스에서 북부 지역의 산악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15시간 넘게 산을 빙 돌아가거나 융가스 도로를 통해 3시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융가스 도로는 매우 위험한 곳인데 특히 북부 융가스 도로는 1990년대만 하더라도 매년 200명 이상이 사망할 정도여서 죽음의 도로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산악지역에 위치한 융가스 도로는 가장 낮은 부분의 해발 높이가 600m이고 굴곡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도로의 폭이 3m 정도밖에 되지 않고 대부분의 구간에 가드레일도 없죠. 산에서 떨어지는 돌이 수시로 도로 위에 굴러오기도 하고 쓸려온 토사로 인해 길도 미끄럽습니다. 2006년에 볼리비아 정부가 새로운 도로를 개통하면서 현재 대부분의 차량들은 우회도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융가스 도로는 산악 자전거 매니아들 사이에서 명소로 알려지며 매년 수만 명의 자전거 여행객들이 찾고 있는데 여전히 위험한 도로이기 때문에 사망사고는 지금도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폰 끄고 잘 자요.